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수 엑스포 컨벤션 센터에서 펼쳐지는 2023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로 인사드립니다. 진행의 박한돌이고 도움말씀의 홍현성 해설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3일간 쉼없이 달려온 ECEA 이제 단 하나의 종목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에이펙스 레전드 어제 경기에서는 일본이 4전 전승을 기록하면서 승률 100% 이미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확실히 그 패드가 가져오는 메리트라던가 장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도드라지면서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줬던 일본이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중국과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에 좀 텀이 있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좀 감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먼저 이제 어느 쪽이 좀 최적화를 잘했는가 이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은 결승 진출전부터 또 시작이 될 텐데 오늘 본격적인 경기 시작에 앞서서 대회 개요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e풋볼까지 모든 종목의 결승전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에이펙스 레전드 3일차 이 마지막을 장식할 에이펙스 레전드의 대한민국, 중국 그리고 일본의 세 개의 국가가 격돌하겠습니다.
이게 공교롭게 이번에 4개 종목으로 진행을 하는데 자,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것처럼 각국이 종목 3개에서 다 나눠 먹었어요.
네. 그렇단 얘기는요, 에이펙스 레전드를 우승하는 국가가 종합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중국이 지금 2위를 상당히 좀 많이 차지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종합 점수가 가장 높은 쪽에 속하지만 결국에는 1위가 가져간 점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번에 에이펙스 레전드 종목에서 우승한 팀이 종합 우승을 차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그쵸. 굉장히 흥미로운 그 마지막 종목. 어제 진행됐었던 예선에서는 일본이 4전 전승으로 이미 결승 진출 확정지었고 중국과 대한민국이 어제 승리가 없었어요.
하지만 결국엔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이기는 게 최고거든요.
그쵸.
그 이제 되게 유명한 이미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몇 뭐 200점 붙었는데 199패 1승. 하지만 마지막에 이기는 게 최고거든요.
그렇죠.
네.
마지막에 이기면 여기서 결국에는 이기고 또 이기면요, 말씀드렸잖아요. 종합 우승이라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때까지 얼마를 졌고 얼마나 못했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 연승해서 토너먼트 그냥 뚫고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결승 진출전 중국과 한국의 경기가 단판으로 진행이 되겠고요. 여기서 승리한 국가가 결승전에서 일본과 BO3 3판 2선승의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중국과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어제 일본에게 약간 똑같은 비슷한 느낌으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절치부심해서 아마 결도 비슷하게 좀 준비를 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준비하는 시간 동안 아마 많은 얘기들을 나눴을 중국과 대한민국의 선수들일 텐데 먼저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사, 오겐스턴, 요우리 그리고 샤오카이와 페이즈, 밍요 선수가 출전합니다.
어제 그 중국 현지에서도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잖아요.
네.
카사 선수를 연호해 주시는 중국 현지 팬들이 굉장히 많으셨다 그래요. 실제로 경기 안에서 카사 선수가 캐리하는 장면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뭐 킬 캐치라던가 백업을 가서 본인이 정리하는 장면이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어제 또 한번 만나봤던 팀이기 때문에 오늘은 카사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중국에게 좀 맥없이 진감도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초반에서는 킬 역으로 막 잡아내면서 좋았던 그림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초반의 흐름을 끝까지 이어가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대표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블리, 상준, 도그마, 주스나, 에임봇, 정희 선수가 출전합니다.
어제 아쉽게 패배만 쌓으면서 좀 일정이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승리를 잡을 수 있었거든요.
네,
특히나 마지막 제우스 스테이션 정말 팽팽했어요. 45대 45, 46대 46 진짜 거의 간발의 차이에서 승리를 놓쳤기 때문에, 그리고 그 상대가 중국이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충분히 우리에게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자, 어제 예선전에서 2위와 3위 했었던 2위의 중국이 고른 맵은 스컬타운이었습니다. 과연 이 전장에서 어떤 그림이 만들어질지 이어지는 결승 진출전 시작하겠습니다. 2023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 결승 진출전 단판으로 진행됩니다. 준비된 매치 중국과 대한민국의 경기를 만나보시죠.
자, 중국도 어제 아무래도 제우스 스테이션에서는 근접에서 좀 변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좀 결과가 좋았던 스컬타운을 안전하게 좀 선택을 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렇죠?
자, 대한민국은 어제와 좀 차별점이 있다면 패스파인더가 조합에서 하나가 줄었어요.
네.
대신해서 방갈로를 하나 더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연막을 두 턴 정도 쓰면서 우리가 연막으로 상대편의 포탑의 시야를 가린 다음에 이득을 좀 더 챙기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너네 고지대 끝까지 우리 못 보게 해줄게. 그런 느낌으로 이제 대한민국의 조합을 선택을 했는데 이 조합의 선택이 알맞게 들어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아크스타 들어갔는데요.
네.
자, 그래도 뭐 전투까지 이어질 만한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초반에 배치 이어질 것 같고요.
약간 불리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면 방갈로르가 연막으로 지어주면 되니까요.
근데 초반에 딜교환이 지금 중국이 좀 좋았어서 대한민국 구도가 좋지는 않습니다.
오겐스톤.
아머가 좀 많이 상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자, 연막을 사이에 두고 양팀 모두 한번 총알을 교환해 봤습니다만 그 부분에 있어서 손해를 본 쪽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중국은 오늘도 램파트를 좀 기용을 했다 보니까 어제 우리가 답답했던 그림이 저런 램파트에 의해서 대치구도에서 좀 밀리는 부분들이었거든요.
네. 어우, 예. 그래도 방벽 잘 깨면서 데미지는 잘 집어넣었습니다.
네, 오늘 포커싱이 좋아요. 거기다가 3대3 그냥 분대 운영하면서 양각을 잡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러면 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도그마 선취점 만들어냈고요. 오게스타 먼저 다운.
시작이 굉장히 좋거든요.
예.
일단 고지를 빠르게 밀어낸 것도 크고 램파트가 이런 양각구도에서는 사실 좀 애매할 수가 있는데
야! 도그마가 하나 더, 카스아까지.
아, 오늘 좋습니다. 시작이 좋아요.
네. 자, 2대 0으로 빠르게 앞서가는 대한민국입니다.
중국이 오히려 저 자리를 탈환하기 위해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다 사고 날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페이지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팀적인 콜이 있었었던 건지 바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데 시간을 투자했고요.
각 자체가 지금 좋지 않다 버리고 좀 밀려난 걸로 보이고 현재까지는 저쪽 고지대를 좀 가져가는 것보다는 지금 여기 직선 구간에 정희 선수가 쬐고 있는 저 각을 중국이 좀 노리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네. 네. 맞습니다. 자, 방갈로르를 두 명을 선택했었던 대한민국의 전략이 좀 잘 맞아 들어가는 건지 일단은 초반에 고지대를 먹으면서 기분 좋은 흐름을 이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맞은편에서 원래는 여기 이 유적 위를 좀 견제를 해야 되는 건데 연막이 두 번 나뉘어서 깔리다 보니까 계속 저 각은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위가 지금 제일 고지대거든요.
그리고 맞은편은 소위 말해 똥값이 돼버렸고 그렇다고 또 낮은 지역에서 위쪽 속에는 아 이거 아파요.
네.
이거 어떻게 때리나요 여기를.
최대한 좀 중국 입장에서는 근접으로 가는 각을 좀 원할 것 같거든요.
예.
반대로 말하면 우리 입장에서 그것만 조심한다면 지금의 이 구도를 유지했을 때 상당히 좀 유리한 상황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대한민국이 선택한 전장은 가장 고지대 이뼈 유적지 위쪽이고요.
아, 반대로 중국은 서서히 좀 각을 좁히고 있죠. 일단 최대한 고지대 쪽으로 작업을 하면서 포탑들의 딜각을 좀 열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하나하나 영역을 밀어내고 있고 방벽까지 계속해서 한번 각을 보고 있습니다.
네, 트리플 킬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상 좀 원거리에서 이득을 거둬야 되는 중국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중국은 그 이득을 거두지 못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진입하는 타이밍이 없습니다. 안 나와요.
확실히 방갈로르 둘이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나마 카사가 한번 좀 길 열어줬고요.
자, 그러니까 올라가죠. 바로 올라갑니다.
오블리 좋아요.
잘 막아냈죠.
네. 근데 교환 단계에서 우리가 트레이드 좀 더 쌓을 수만 있다면 괜찮거든요.
네.
아, 그러나
아, 그런데 페이지가 두 개의 킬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되면 추격으로 열세입니다. 자, 그래도 카사, 아!
네, 하나 더. 오!
성준이 만들어냅니다.
네, 사이드로 상대편이 이렇게 유적 위를 좀 욕심을 내니까 분대 하나가 돌면서 지금은 리피터로 좋은 이득을 거뒀죠.
네. 맞습니다. 자, 중국의 흐름이 잠깐 올라올 뻔했었는데 대한민국이 그거 완전히 완벽하게 끌어줬고요. 리스폰 시간도 다시 맞췄습니다.
아, 어제와 좀 차이가 있다면 확실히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어제에 비해서 거리 벌리는 플레이가 상당히 잘 되거든요.
네. 타오카이가.
네.
네. 일단은 갑자기 또 창을 한번 확 끼얹으면서 4대4. 그래도 아직 동점이에요.
네, 거리를 벌리면서 각을 비틀다가 우리는 사고 나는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그렇게 홈런을 노리는 식의 플레이가 아니라 천천히 점수를 쌓아가는 방식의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실수가 났을 때 손해가 좀 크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홈런을 놓고 득점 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뭐 안타도 여러 번 하면 되고 번트도 중간에 하면 되고 어쨌든 50점을 먼저 맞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니까 천천히 쌓아나가는 과정에서 실점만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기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그 팽팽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4대4의 상황이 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자, 한번 수류탄 투자하면서 에임보 선수가 앞쪽으로 진입해봤고요. 상준 선수가 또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위쪽에서 지금 도그마 선수가 있는 분대의 역할은 최대한 상대편이 이쪽에 좀 어그로가 끌리게 만들면서 투척무기라던가 뭐 연막 같은 것들을 뒤가 좀 막아주고 그 사이에 이제 포탑 선수들이 킬을 내는 건데 도그마 잘 파고들었죠?
아우. 네. 와! 도그마가 진입해서 페이주까지 나와!
네. 밑에 한 명 더 있는데 일단 놓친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래도 앞쪽 따라가면서 이거 지금 대한민국 선수들이 연달아 득점 8대4입니다.
오늘 기세도 그렇고요.
네.
전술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파고드는 것도 그렇고 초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샤오카이도 이거 놓쳤고 본인의 쉴드도 많이 깨졌습니다.
네.
자, 그 근접전의 오블리. 야!
그러니까 한 명이 죽더라도 바로 트레이드를 내서 교환을 비싸게 만든다면 우리 입장에서 손해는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핑 계속 찍히면서 이쪽에 있다라는 사인. 자, 그러니까 주스나 선수가 득달같이 달려들고요. 주스나, 주스나!
오!
그런데 2대1! 아, 이거 어려웠어요.
근데 1대1 교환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트레이드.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제 사실 패스파인더를 기용했을 때 저런 식의 약간 본인 판단하에 잘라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를 좀 많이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고 오늘은 패스파인더의 숫자는 줄었지만 난전도 좋고요.
예.
대치도 좋고요. 괜찮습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벵갈로르를 두 명을 기용한 게 이게 굉장히 많이 똑똑한 역할이 됐네요.
네, 어제도 사실 시가전은 나쁘지 않았고 근접 전투 단계에서 괜찮은 구도가 많이 나왔다 보니까 제우스테이션의 구도는 괜찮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연구를 해놓고 스컬타운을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약간 스컬타운을 제우스 스테이션 하던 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경기 운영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킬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초근접 플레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원거리에 또 자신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맞습니다. 자, 11대 6까지 차이는 5점까지 벌어졌고요.
현재까지의 디폴트 움직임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계속 좀 부여잡으면서 놔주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건물 위는 어차피 쬐줄 수 있으니까요.
자, 두 자릿수 차이까지 벌린다면 약간 안정적으로 좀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킬이 필요합니다.
샤오카이와 함께 요링 선수가 질러주고 있습니다만 확실히 연막이라든가 좀 거슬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좀 본인들도 자원이 많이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카사 뒤를 잡아요.
아, 좋아요.
뒤를 잡았어요.
네.
중국. 아, 결국 뒤를 잡으면서 도구마 잡아냈고 순식간에 에임복과 정의까지.
초반에 거리 벌리기 자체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나쁘진 않았었는데 그 다음에 상대가 좀 암호가 많이 깎였다 보니까 좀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여기서 킬을 내보자.
네.
근데 그거를 지금 중국이 너무 잘 받아먹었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 고지대의 뼈 유적 자체를 완전히 중국의 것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상준이 좋았어요.
네, 계속 대치해서 깎아먹는 구도. 자, 결국엔 트리플 테이크 쪽은 디지털 셀들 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와!
디지털 셀들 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연막 이후에 딜각만 나오면 이런 식으로 갉아먹는 거 가능합니다.
우리 방갈로를 왜 썼는데 이것 때문에 쓴 거예요.
네, 그러면 필연적으로 상대편이 원거리를 포기해야 되거든요.
네.
자, 잘라 들어가도 좋고요. 블랙호도 지금 큰 이득을 많이 못 받고, 네, 구도 좋습니다, 대한민국.
예.
자, 위쪽 고지대 쪽에서의 싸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어느새 3점차, 4점차 쫓아가고 따라가는 그 구도가 계속됩니다.
네, 지금 교환은 중국이 좀 이득을 챙겼죠. 확실히 우리가 트리플 테이크의 비중이 좀 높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교환 구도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있네요.
네. 자, 어느새 중국 1점까지 따라 붙었고요. 자, 그리고 위쪽 샤오카이. 아, 샤오카이.
자, 한번 한 번에 보내서 당장 맞은편에 있는 선수는 이거 대응 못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상준 선수도 뭐 뒤처지지 않고 카사 잡아냈고 떨어지면서 정리가
정희 선수가 한번 접어주고 백업을 올 수 있나요?
이게 안 됐어요.
아, 네, 거리가 좀 있었던 데다가 중국의 백업이 빨랐죠.
네.
이제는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우리가 슬로우 템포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간다기보다 트리플 테이크의 볼트, 그러니까 에너지탄 계열의 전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좀 천천히 해도 되긴 해요. 물론 트리플 테이크가 근접에서 노줌으로 쐈을 때의 샷건 같은 효과를 주기는 하지만 그래 저렇게 잘라 먹는 식으로 상준 선수가 오늘 폼이 좋기 때문에 잘라 먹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상준이 다시 한번 킬을 기록했고요. 상준 지금 7kill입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상준 선수가 중장거리에서 이득을 좀 상당히 많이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팀 내 킬 관여율 높아요. 네. 상준의 폼이 좋으니까 상준 믿으면서 천천히 본인들이 언제 어떻게 유리했었고 언제 어떻게 킬을 만들어냈었는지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네.
대한민국.
다시 한번 한 군데 찔러 넣고 갉아먹는 걸 하고 있거든요.
네.
중국이 시야가 집중된 사이에 지금 잘 붙었어요.
자, 오겐스턴의 사격에 일단 가지 않았고 오히려 오겐스턴도 위험해졌습니다.
네, 이렇게 조이는 동안에 방금 전에 견제를 당했던 다른 군대 쪽에 체력 폭주를 하고 양각을 잡으면 여기 위쪽의 전투는 각이 불리하더라도 충분히 대한민국이 할 만하거든요.
예. 자, 그리고 싸움 공격 끼면서 최대한 좀 각을 내주지 않고 있는 중국인데요.
네, 롤링 썬더까지 시전이 좀 됐었는데 앞으로 밀지 못해서 좀 우리 입장에서 아쉬움이 남겠네요.
네. 아, 이 와중에 상준이 하나 더.
네, 좋아요.
상준 8kill.
그러니까 이런 식의 약간 270도를 먹는 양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도그마까지 뭐 상준 2에 뒤질세라. 아, 킬을 만들어내면서 어느새 20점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네, 중국이 진입을 좀 억제하려고 블랙홀에 롤링 썬더를 꽂아 넣었는데 킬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구도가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우리 입장에서요.
대한민국. 블랙홀. 네. 맞습니다. 그리고 aimbot이 잘 긁었어요.
네, 스킬 다 빠졌으니까 이제 좀 침투할 만하죠, 대한민국.
네. 자, 그러니까 도그마 들어갑니다. 자, 이거 잘 쉴드 깨놓은 거 이용하길 바라보겠습니다.
양각 좋아요.
도그마, 도그마, 도그마.
피킹하면서 더블 피킹하면서 이득 좀 챙겼고요.
네. 자, 도그마가 빠지고 aimbot이 더해주고.
천천히 가면 좋습니다.
네. 아.
어차피 무리했다가 한 명이 갉아먹기 당하는 것보다 드리블하면서 1대1 교환만으로 돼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아, 이게 안 죽네요.
근데 상준이 마무리해줬죠?
아, 그러네요. 좋아요.
네.
자, 5점 차이. 다시 한번 킬 스코어 벌립니다.
지대 여유가 있기 때문에 트레이드만 안 당하는 선수가 지금처럼 연막으로 시야 가리고 상대는 트택 못 쓰게 만들고 강제로 볼트 들게 만든 다음에 상준이 외곽에서 정리하는 이 구도 좋아요.
네. 자, 민규가 대한민국의 뒤를 한번 쳐봤습니다만 안전하게 잘 빠져나가면서 한 템포 숨 쉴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민규야가 최대한 시간을 벌어주면서 카사라던가 여러 좀 암호가 버텨준 선수들의 시간을 좀 벌어줬는데 확실히 좀 주도권이 오늘 타는데요.
네. 그래도 연막 앞쪽, 연막 앞쪽. 어우.
저항 좋아요.
에임보 선수 좀 날카롭습니다.
네. 어휴.
아, 샤오카이가 결국엔 이렇게 발목을 잡네요.
아. 네, 스텔 라인 쪽이 좀 전개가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싸움 근접전, 근접전!
중국도 지금 양동 되게 잘했거든요.
카사 내려오면서 예, 이걸 또 잡아냈고 아래쪽을 정리하고 있는 중국입니다.
양각을 잡아서 네, 투택 지금은 카사 선수가 되게 짧게 끊었으면서 샷건처럼 써가지고 좋았는데 오!
그래도 도그마가 무리했었던 중국에 있는 두 명을 잡아내면서 2kill 추가.
네. 그러니까 거리 벌리기가 잘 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 먼저 뛰어들어가지고 교환을 내도 말씀해준 것처럼 트레이드만 하면 우린 앞서니까 좋아요.
예. 네. 오겐스턴 있는 것도 알고 있고요.
네, 블랙홀로 하나 더 자르자는 판단?
아, 일로 오세요.
아, 근데 블랙홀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자, 그래도 오겐스턴의 위치는 여전히 고립돼 있긴 합니다.
네, 네 아마 오겐스턴은 생존을 할 것 같고 도그마가 예, 턴을 많이 썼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었죠.
아, 그러네요. 도움을 네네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에임봇 위쪽 이거는 백업의 인원이 없으면 뒤쪽으로 빠지는 게 맞고요.
자, 에임보 접지를 못해가지고 자, 한번 접근한 다음에 백업 오기도 좀 애매한 위치다 보니까 이리고 좀 챙겨줘.
아, 네.
그리고 교환 좋습니다.
자, 단판 노릇을 이 결승 진출전의 매치입니다. 남은 킬수 얼마 없어요.
네. 그러니까 서로 6대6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3대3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위쪽에 있는 유적 쪽에서 중국이 우리 분대 하나를 밀고 난 다음에 잘라 먹을 때에 외곽에서 거리 좀 벌리고 있는 분대, 상준 오블리 주순나 분대가 특택으로 잘라줘야 돼요.
네. 예.
그래야 지금 이 4점차를 유지하면서 우리가 승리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어제의 제우스 스테이션에는 이런 팽팽한 싸움에서 결국 중국이 승리했었는데 오늘 이 스콜타운의 대한민국도 다르길 바라봅니다.
네. 우리가 일본전에서도 사실 이 중반부까지 이런 식으로 좀 포인트를 많이 앞서 나가는 그림들이 있었는데 뒷심과 집중력이 좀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그런 게 나오지만 않는다면 사실 네.
어제 한번 당해봤으니까, 어제 한번 겪어봤으니까 오늘은 나오지 말아야죠. 오늘은 집중해야죠.
맞습니다. 자, 거리 재기도 상당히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네. 맞습니다. 샤오카이 등장하고 이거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에임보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좋아요.
에임봇 오, 좋아요.
정의가 마무리.
네, 잘 접었고 마무리 잘 되고 오늘 팀합이 좋거든요.
이것도 잡아냈죠. 도그마 가긴 했습니다만 상준이 바로 복수해줬고 트레이드 이런 식으로 나오면 대한민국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머를 좀 닦아줬다가 한 명이 그러나 중국이 지금 진행을 했는데요.
아, 예. 야!
와, 수류탄!
저기!
야, 이거 너무 좋은 플레이 나왔죠?
예!
만약에 여기서 저희 킬이 안 나왔다 그러면 이거 우리가 좀 기세가 꺾일 수도 있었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 이제는 패턴이 중국의 눈에 보일 만한 시점이거든요. 아, 얘네가 분대 하나를 유적 위에다 올려놓고 poking 싸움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 분대를 밀어버리면 수적으로 좋은 자리에서 poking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텐데 너무 잘 밀어냈고요.
네. 맞습니다. 그쵸? 아, 이거 지금 상준이 또 킬을 만들어내면서 대한민국이 중국을 상대로 한 5점, 6점 그 근소한 차이 계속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중요한 건 앞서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대로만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대로만 계속해서 변수를 안 당하면서 교환만 내준 우리 입장에서 6점이면요.
네.
리스폰 한 사이클이거든요.
그렇죠. 소위 말해 너 한 입, 나 한 입 하면 우리가 이겨요.
네. 자, 블랙홀 던지긴 했습니다만 중국이 빠르게 대응을 하면서 일단 이득은 못 봤는데
근접전, 근접전, 상준, 상준. 와, 뒤쪽 잘 빠졌고 오블리가 마무리.
이 판단 너무 좋았어요.
끝. 와, 대한민국. 자, 그런데 페이 예, 주고받습니다.
아,
트레이드는 대한민국이 좋은데 아, 중국이 하나의 킬을 더 만들어냈네요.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도 추가 트레이드 좋아요.
어우, 야, 에임봇. 예.
이게 1절에서 끝났으면 우리가 좀 불리했는데 2절까지 이어지면서 좋았거든요.
네. 그리고 민규에도 체력 많이 없습니다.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요.
방금 전에 중국의 판단은 그러니까 한국의 판단이 뭐였냐면 중국이 블랙홀 게임에 타이가 털었으니까 덮자 장전할 거 아니냐, 이게 좀 적중했던 걸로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상황 판단도 그 이야기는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맞습니다.
자, 운영이면 운영, 교전이면 교전. 폼이 서 있습니다. 좋아요.
롤링 썬더 때문에 집안으로 들어가면서 전투하는데요.
네.
상주는 지금 카메라 털었기 때문에 백업 필요한데, 아하.
아, 잘 빠져나갔다고 생각했는데 카사 선수의 뒤쫓아오는 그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네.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예. 글쎄요, 이 아래쪽에서의 근접 교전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좀 손해를 보네요.
네.
기분 좋았었던, 그러니까 어떻게 이겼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좀.
오!
야, 그러다 이거
근데 두 방금 세 번에 들어갔는데, 아 근데 아 양각 좋아요 오블리.
하나만 상준. 아, 그래도 오블리가, 네, 오블리가 양념 다 돼 있거든요.
네.
맛있게 먹기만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거 그냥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더 급하게 했다가 지금 2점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롤링 썬더 타이밍에 분대가 갈렸을 때 손해 좀 많이 봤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 2점 차이를 좁혔습니다. 중국도 호락호락 무너지지 않고 있고요.
중국이 지금 건물 안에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분대가 뭉쳐있거든요.
네.
충분히 좀 뜯어내야 돼요. 이게 우리가 나눠서 상준!
자, 요우리까지 잡아냈으면 좋겠거든요.
네.
주스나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잡아냈어요.
자체는 우리가 좋아요. 괜히 무리해가지고 우리의 유리한 각을 쓰지 하면서 그냥 빨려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는데, 예.
카사 나와, 카사 나와. 이거 잡아야죠. 잡으러 가야죠.
꼬리 자르러!
쫓아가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꼬리 자르러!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블랙홀.
이런 블랙홀 쓰면서 카사는 잘 빠져나왔고.
네.
네. 자, 고지대 바로. 야, 어딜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거 피해 남았어요.
끝까지 물어야죠!
피해 남았어요. 지금 1kill 1kill 소중하거든요.
끝까지! 그쵸?
일로 와, 술래잡기. 잡아, 내야.
끝까지!
요거, 아, 이게 사네요.
와, 드리블 장난 아니네요. 와, 저걸 살아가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오블리, 이제는 오블리가 도망갈 턴입니다. 오블리, 예.
접지 않고 잘 긁어주긴 했는데, 오버턴.
맞습니다. 아, 이거 약간의 후반의 집중력이 좀 또 떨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인데요.
네. 중국이 원하는 대로 이 타이밍 드리블 나오고 있기 때문에 40대 40이거든요.
네. 남아있는 kill 10kill입니다. 대한민국, 중국 모두 10kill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슬로우 템포로 잘하다가 중국이 이제는 야 쟤네 poking한다, 안으로 들어가자라는 판단을 우리가 좀 말렸거든요.
네.
다시 그냥 그러면 우리 고지대 가면 돼요. 급하게 할 필요, 이거 타임 어택이 아니란 말이에요.
천천히 해도 되죠. 시간은 무제한입니다.
네, 롤링 썬더도 있고 충분히 나오는 거에다 투척무기 때려 넣으면서 땅을 지우는 게 좋아 보입니다, 대한민국.
그쵸? 맞습니다. 자, 고지대 쪽에서 그렇죠, 좋아요. 상준 선수가 다시 한번 킬 만들어내고 고지대 쪽 여기서 기분 좋았잖아요.
네, 아까처럼 들어오는 거에다가 아크스타 던지고 암호 벗겨지면 한번 벗겨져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
주스나 선수에게 스킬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런데 카사가 결국에는 정의를 잡아내면서 41대 41.
중국이 리프트가 있는 타이밍 때 빠르게 좀 파고들었기 때문에 고지를 한번 포기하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이 맞대각을 좀 얻으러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이때 앞으로 지르는 중국의 좀 앞라인 일선들만 우리가 정보를 좀 얻을 수 있다면 여유 있어요, 아직은요.
네. 자, 도구마도 쉴드 한번 다시 채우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네, 변수 최대한 안 당하면서 지금 같을 때 이제 심리를 쫓기는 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네.
팽팽한 상황입니다.
네.
9개의 킬 양 국가 모두 남아있고요.
개인적으로 선kill 2개 정도가 제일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심지어 43대 41은 차이가 좀 클 만한 타이밍이라서요.
그렇죠. 자, 이런 사격에 대한 어떤 그 단단한 그 집중력이 좀 필요한 상태. 자, 후반 타이밍.
다시 한번
요링 요링 요링. 체력 많이 없어요.
근데 이 타이밍 좋아요. 지금 우리 분대 하나가 3명이 지금 또다시 사이드를 파고 있기 때문에 아까와 같은 디폴트가 다시 나오고 있거든요.
네. 예. 자, 요링은 약간 전장 이탈됐고 오블리가 민규에 잡아내면서
자, 정의의 궁 타이밍 굉장히 좋아요.
네.
근데 중국도 지금 벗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자, 다시 한번 돌려줘야죠.
그러네요.
이러면 밑에 있는 poking하던 분대가 다시 한번 빠져주면서 거리를 벌려야 될 타이밍이에요.
네.
그 시간을 이 고지대에 잡고 있는 분대가 벌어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인원들을 계속 찾고 있는 고지대에 있는 에임봇. 자, 그리고 집 안쪽에 인원들 아직까지 데스 기록 없습니다.
네, 저쪽 분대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잘 버텨주고 있어요. 네.
앞쪽에 돌출되어 있으니까 원래는 대치하고 있던 이 분대가 상준 오블리 주스나 분대가 무사귀환하던가 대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좀 벌어야 돼요.
네. 자, 정희 선수가 위쪽에서 봤습니다.
오!
좋아요, 정희.
트택 세 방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거든요.
자, 이러면 두 개의 킬을 먼저 만들어냈고 43대 41.
최대한 빨리는 거, 안으로 끌려 들어가서 터져버리는 것만 조심하면서 우리는 포커싱 잘하면 됩니다.
네. 빨리지만 않으면 돼요.
네.
빨리지만 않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히나 에이펙스 특성상 좁은 곳 들어갔다가 투척무기 다량으로 맞고 안에서 녹아버리는 거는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남은 킬 7대 9, 7개의 킬과 9개의 킬이 남아있습니다.
네, 정말 급할 거 없습니다. 43을 먼저 만들었기 때문에 방금처럼 회전하면서 트택으로 깎으면서 45 만들면 그 다음엔 한타 걸면 돼요.
네. 그렇죠. 어느 정도 대한민국의 선수들도 좀 여유로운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좋아요.
급한 건 중국이니까.
좋습니다. 그러니까 트택으로 계속 트리플 테이크로 갉아먹으면서 아머 깎고 급하게 만들면 돼요.
예. 네.
자, 갈린 거 갈린 거.
좋습니다. 자, 이것도 잘 빠져나왔고요.
네, 상대가 롤링 썬더를 썼다 보니까 그냥 안전하게 잡는 건 선택을 했고요.
네네네.
주스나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네, 오늘 트택 전술 되게 좋아요.
아니, 국은 중국이 썼는데 이득은 대한민국이 봐요.
네, 그냥 아니, 스나이퍼를 쓰는 게 금지도 아니고 스나이퍼 쓰면 되죠.
좋은 자리에서 그렇게 뚝뚝 쏘는데. 자, 그러니까 중국이 패스파인더 일단 로프 타고 올라갑니다.
네, 짚라인을 그냥 쓰면서 안으로 좀 파고들는데 이러면 다시 우리는 거리 벌리면 되죠.
네. 맞습니다.
거리 벌리면서 45점 찍고 그 다음에 그냥 군대 꽝으로 갉아먹는 거. 블랙홀!
블랙홀. 이거 이득. 아, 여기까지.
서로 블랙홀 교환.
맞습니다. 자, 그리고 카사 체력 많이 없어요.
자, 맞습니다.
이러면 중국 단수 접을 수밖에 없고요. 아, 도그마가 카사 결국 끌어냈어요.
잘 잘라냈죠. 이러면 거의 다 가져왔어요.
좋습니다.
이러면 거의 다 가져왔습니다.
예. 자, 침착하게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냅다 그냥 군대 힘으로 꽂아 넣으면 되거든요, 대한민국.
네. 4kill 남았어요. 4kill 남았어요.
네, 그쵸.
트레이드 돼도 이득이에요. 좋아요. 트레이드 됐고요.
One by one by one으로 걸면 됩니다.
2kill 남았습니다.
네.
자, 이제 2kill 남았어요. 근접전, 근접전.
이걸 꼬리 물면 돼요.
좋아요. 하나, 하나, 하나. 50kill까지 단 하나 남았습니다. 들어가야죠.
꼬리 물면 됩니다. 꼬리 물면 됩니다.
들어가야죠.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자, 요리.
자, 주스나 오블리. 자, 상준이 여기 있고요.
아, 마지막까지 침착합니다. 승리를 거의 다 잡았기 때문에 이럴 때 또 냉정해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하나만 하면 된다. 우리 같이 하자. 다 같이.
맞습니다.
네.
아, 중국은 이제 쫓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모두가 뭉쳐다닐 확률이 크기 때문에 거기다가 강제로 각만 한번 열어도 우리가 잡을 확률은 90%가 넘거든요.
맞습니다. 3명, 4명, 사실 6명 다 잡혀도 돼요. 1kill만 하면 딱 한 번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천천히 그냥 진짜 시야 다 가리고 가도 되고요.
봤어요. 여기 보였어요. 꼬리가 걸렸습니다.
자, 리프트 올라갈 때가 제일 취약하죠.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카사를
제일 취약하죠. 카싸!
아!
아!
대한민국이 결승 진출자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렇게 결승으로 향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요, 대한민국이라는 팀한테 하루 주는 겁니다.
네.
하루를 통해서 우리가 최적화를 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한 플랜을 세우는 거, 이런 거를 보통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어떤 종목을 다 떠나서 가장 잘하는 부분이다라고 평가를 많이 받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져 왔어요.
맞습니다. 어제는 0승 4패였지만 오늘은 1승 0패, 그리고 그 1승이 결승으로 가는 1승입니다.
맞습니다. 컨셉도 되게 확실했잖아요. 군대 하나를 찔러 넣어서 각을 하나 지우고 그리고 무리하지 않으면서 그쪽을 밀려가면 투척 무기를 던져서 막고, 그 다음에 원거리에서 거리 벌리는 스나수들이 계속 툭툭 쏴주면서 정리하는 이 구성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야, 대한민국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어오다니 믿기지가 않은데요. 그런 경기력이었어요.
위기관리 능력은요, 이미 검증이 된 선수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결승전을 만나볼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 잠깐 쉬었다 일본과 대한민국의 에이펙스 레전드 결승으로 돌아오겠습니다.